뭔가 너무 긴장돼요. 혼자 이렇게 외항사를 외국에서 타서 출발하는 건 처음이라. 그리고 사실 제가 가방이 어, 조금, 정말 조금 넘거든요, 기준에서. 사십오 센티미터인가 그래요, 제가 가방이. 그래서 그거 걸릴까 봐 지금 살짝 조금 긴장 상태예요. 너무 오래 기다려서 막 짜증이 났었는데 막상 또 타러 가니까 설레고 기분 너무 좋다. 근데 제가 열두 시에 점심을 먹고 지금 한 일곱 시 반인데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라디레가 보여서 라디레 하나 먹을 겁니다. 맛있겠다. 저 피스타치오 샀어요. 제가 지금 한 입 먹었거든요? 말도 안 돼. 이거 십삼 유로짜리 열차 사가지고 일단 이걸 타고 가려고요. 제가 지금 한 공항에서 두 시간 만에 나왔어요. 친구가 전화해줘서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서. 근데 너무 약간 말이 안 통하니까 여쭤봐도 영어로 저는 말을 해야 하는데 불어로 하시니까. 잘 가주세요. 에펠탑이다. 드디어 에펠탑을 봤다. 진짜 이거 보러 오는데 너무 힘들었어. 지금 너무 정교해서 놀랍긴 해. 너무 예쁘죠? 대박이야. 내가 파리에 드디어 왔다. 베르사유 걸어서 다 왔는데 베르사유 들어오자마자 루이 동상이 보여요. 이제 베르사유 들어가 보려고요. 아, 이 반짝거리는 황금이 진짜 장난이 아니다. 진짜 금일까? 아니? 금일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반짝거리지? 다, 닦나 매일? <laughs> 근본적인 질문. 아직은 내부라서 지금 거울의 방을 안 봐서 큰 기대는 없어요. 조금 마드리드 왕궁이랑 비슷한 것 같아서 빨리 거울의 방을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원. Oh my god, 너무 멋있다. 와. 와. 이거 어떻게 그렸을까? 여기 천장에? 진짜 프랑스 같다. 저희 루이 침실에 왔는데 근데 생각보다 침대가, 침대가 높긴 굉장히 높은데 작아서 의외로 놀랐어요, 지금.
저 지금 거울의 방 초입세 들어왔는데 oh my god, 말도 안 된다. 야, 너무 예쁜데? 사실 생각보다 작고 방이. 근데 지금 일단 개장 시간이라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너무 지금 화려함의 극치. 짜양. <laughs> 여기는 왕비 방인 것 같은데 위에는 진짜 화려하다. 근데 여기서 잘 수 있을까? 진짜 눈이 즐겁다는 말이 딱 적확한 것 같아요, 이 공간은. 아침이라 채광이 너무 좋다. 너무 예뻐.
분위기시니까 분위기가 맞네.
어. 완전 봄 햇살이 만연하다. 이게 뭐야? 와! 이거 너무 예뻐서 막 심장이 두근거려. 와. 보이세요, 이 조경? 와.
이거 진짜 살찔 새가 없었었는데.
지금 보고 있는 게 진짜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아름다워요. 와, 이 조경부터 완벽하다. 햇살이 따뜻해가지고 윗옷을 벗었어요. 그리고 이거 브리또를 먹어볼게요. 지금 연주에 맞춰서 분수쇼. 지금 너무 행복하고 삶이 호화스러워서 너무 좋다. 여기 분수에서 쭉 걸어 나와서 저 큰 저수지 같은 곳으로 가보려고요. 이렇게 멋진데 여기 앉아있을 건데 이 왕큰 물고기 살아요. 어? 사라졌다. 헉, 저기 저기 있어. 저기 완전 물고기. 그리고 백조. 진짜 크다. 제 눈앞에 있어요, 이렇게. 우와, 눈앞에 백조가 지나가요. 헐, 야 진짜 오리발이다. 저 발 봐봐. 근데 백조가 그렇게 부단히 움직이지 않는데? 백조는 원래 물밑에서 엄청 부단히 움직이는 동물 아니었어?
오리가 뭔지 알지 너?
<laughs> 호수 전경입니다. 너무 평화롭고 좋다. 이렇게 꽃밭 걸어 나가면서 나가려고요. 이렇게 베르사유 궁전이었답니다. 저희는 마레지구로 이동해서 빵집 왔어요. 참깨 에클레. 아니 여기 리뷰에서 어떤 키나마 같은 게 엄청 맛있던데 솔드 아웃이래요. 없대요. 손이 완전 쫀득해요. 쫀득. 나 이런 바게트 처음 먹었어. 쫀득? 아쉬운 대로 여기 참깨, 참깨 에클레어 먼저 샀어요.
입니다.
습니다.
완전 꽉 찬 두유 맛?
두유. 맞아, 두유.
아, 고소하고 진짜 맛있다. 음.
우리 여기야.
메르시에 왔어요. 들어가 봅시다. 그래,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살려고요. 이게 육만 원이라 좀 고민을 했는데 살려고. 저희는 갈레트 먹으러 왔어요. 저 갈레트 저녁으로 먹으려고. 갈레트인데 버섯이랑 이거 그냥 클래식. 약간 크레페 같은 거 너무 맛있겠다. 라파예트 전망대 왔는데 노을을 못 봐요. 여기 폐장 시간이 노을 지는 시간보다 일러서. 여기 라파예트 백화점 식품관인데 원래 르봉 마르쉐 가서 사려고 했거든요. 밤잼을. 근데 내일 지베르니에 가요. 거기서 피크닉 하면서 바게트에 밤잼 발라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밤잼을 좀 찾아서 사가려고 합니다. 치약같이 생긴 요거 밤잼이라서 요거 사가려고요. 라파예트 내부가 너무 예뻐요. 짱이죠? 어... 웃긴 게 저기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스팟인데 돈 내야 된대요. <laughs> 어이없어. 난 뭔가 했어. 공사하나 했어. 지금 이거, 어, 이거 타러 왔는데 여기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여기 바로 이렇게 에펠탑 있는데요. 옆에서 센강에서 이걸 탈 겁니다. 약간 유람선 같은 거예요. 곧 일몰이거든요. 일몰이랑 딱 에펠탑 같이 보고 전체 파리 랜드마크 싹 돌아요. 센강으로 해가지고 그거 보고 오늘 하루를 끝낼 겁니다. 에펠이야. 우와, 앞에서 에펠탑 두고 이렇게 떠난다. 아니, 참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들어왔어요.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너무 추워서. 실내에서 보는 것도 꽤 예쁘죠? 루브르를 지나고 있어요. 가장 아름다운 다리. 알렉상드르 삼 세 다리 건너고 있어요. 파리가 최애 도시 될 것 같고 로맨틱 도시인 이유를 알겠다니까요? 지금 이 스크린 도어까지는 너무 신식 파리 지하철을 타서 정신이 혼미해요. 지금 기차 타러 가고 있어요. 저희는 오는 길에 빵을 샀어요. 뺑오쇼콜라 같은 거 같은 거 하나 하고 크로아상 같은 거 하나 사서 이거 먹으면서 가려고요. 윤기가 완전 장난도 아니고 사람들이 엄청 많이 사가는 거예요. 초코빵인데. 그래서 궁금해서 사봤어요. 약간 누텔라 같은 진한데 엄청 부드럽고 너무 맛있는데? 그치? 맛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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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Quarante-six.
음, 역에 도착했어요. 헉, 약간 쌀쌀해. 모네는 이런 걸 보고 살았나 봐.
우와, 야, 어떡해. 집 색깔도 이렇게 예쁘게 해놓고 살았니? 너무 잘 전시해놨다. 문의 침실인가 봐요. 완전 실바니안 패밀리 진짜 집에 들어와 있는 기분? 그 정도로 너무 귀엽고 예쁘다. 내가 빛의 제왕이었던 이유를 알겠는 것 같은 게 채광이 다 너무 좋아요. 어, 확실히 진짜 일본풍 그림이 많네. 어, 딸내미 방이었을 것 같아. 전형적인 프랑스 가정집 느낌. 나는 여기 방이 제일 마음에 든다. 색감도 따뜻하고 제일 예쁜 것 같아. 밥을 진짜 <laughs> 한가득 드셨나봐. <laughs> 물도 되게 많이 드셨나봐. 아까? 아, 모네 정원 진짜 예쁘죠? 집에서 맨날 이런 풍경을 봤던 거잖아. 살짝 물이 많이 탁하다. <laughs> 저 다리가 모네가 그림 그린 그 다리인 것 같아요. 귀엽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다리까지 봤는데 이 꽃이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지금 요거를 샀어요. 그래서 기념품샵 들어와서 엽서 기념품으로 챙겨서 갑니다. 음. 저는 그럼 이따가 파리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지금 루브르 가는 길인데 말도 안 되게 예뻐요. 튀르히 가든이. 와, 와, 이 잔꽃 하며 중간중간 보인 분수대들 하며 너무 아름다워요. 르누아르가 뭘 보고 그렸는지 알 것 같을 정도야. 와, 루브르에 왔습니다. 카메라에 담기지가 않아요. 얼마나 멋진지 여기가. 와, 이거 내가 진짜 눈으로 보는 걸 못 담네. 사랑의 벽에 왔어요. 한국어도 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 이, 아, 이 정상 안 보여. 아우, 억울해. <laughs> 아, 더 올라가야 돼요. 아, 죽을 것 같아요. 와, 노을 져요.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떡해? 와, 파리가 진짜 시내가 한눈에 보여. 와. <laughs> 지금 이렇게 완전 과박 꽉 잡고 여기 앉아서 공연 보면서 노을 보고 있어요. 너무 좋다.
오리 스테이크랑 지금 메인 먹으러 다른 식당 왔는데 저희 그리고 와인까지 시켰는데 저 화이트 와인 시켰는데 아직 안 나왔어요. 이 화이트 와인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저희 마지막으로 크림 브륄레까지 먹고 떠났는데 이거 진짜 커요. 주먹보다 크죠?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마지막 날이 밝았어요. 오늘 오르세부터 갑니다. 오르세 미술관에 왔습니다. 언제나 사람이 참 많네요, 오르세는. 눈앞에는 지금 고흐의 방이 있어요. 드디어 오르세를 다 보고 좋아하던 작가들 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거 있죠. 이제 알렉상드르 다리 가서 그 예쁜 다리 밤에 봤는데 낮에 보고 싶어서 구경하고 샹젤리제 거리 그냥 한번 싹 돌려고 해요. 개선문. 아까 에클레어하고 밀푀유 먹었는데 정신없어서 못 찍었어요. 근데 원래 가려던 밀푀유 가게가 닫아서 못 먹었거든요. 근데 다른 데 가서 그냥 먹었는데 그냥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개선문 보고 저는 아홉 시에 비행기라서 비행기 타러 가려고 합니다. 공항으로. 마지막으로 개선문을 봤습니다. 완전 커요, 진짜. 보고 가길 완전 잘했다는 거죠. 엄청 크고. 마지막 파리, 안녕. 이제 공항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공항선을 타고 가서 보통 구 점 오 유로인데 십삼 유로짜리 지하철 타고 오거든요. 아, 스크린도어가 있다. 시설 짱 좋다. 출발했는데 비행기가 한 시간 지연됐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냥 비행기 들어가서 쉬려고요. 그러면 수속하러 들어가보겠습니다. 안녕. 저는 이제 공항에 도착했어요. 두 시간 지연되고 이제 집에 갑니다.